네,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씨아이에스 종목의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2022년 새해 이벤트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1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당일 급등할 종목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무료 단타 종목으로는 KCC 보내드렸고요. 자, 기사 하나 보시면 KCC 실리콘 관련주인데 최근 실리콘이 전기차에 필요한 자재로 급부상이 되면서 전기차 관련 매출이 큰 폭으로 확대가 됐었고 높은 이익 창출 전망되면서 시장에서는 이제 저평가다 이런 분위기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리콘 관련주들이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장중 21%까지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최근 실리콘주 흐름이 다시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 시초가에 동시호가 수급 7% 이제 강한 수급 확인 후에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타점 정확하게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7.13%에 247만원의 수익이 났는데요. 자, 문자로 단타 보내주셔서 단타 이벤트 참여하셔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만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단타 이벤트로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보시면 목요일에는 써니전자 매수점 드렸고요. 그리고 어제는 BK탑스, 자, 금요일에는 장이 안 열렸죠. 그리고 오늘 KCC까지 이제 매수타점 드리면서 이렇게 매일 5% 이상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참 어렵죠. 특히 한국 시장이 참 어려운데 이 캄캄한 주식시장에서 혼자 방황하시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는 등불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 이 등불만 보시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역전의 계좌 만들고 성공의 길로 저와 함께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성공의 길로 함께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에 급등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니까요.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씨아이에스 종목 분석 해볼 건데요. 씨아이에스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수혜주이기도 하지만 애플카, 리비안과도 엮여있는 종목인데요. 먼저 차트의 흐름을 먼저 보시면 우선 씨아이에스 최근 하락의 추세를 깨는 어떤 변곡점이 오늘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5% 정도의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의 상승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차트를 한번 좀 넓게 보시면 자, 이렇게 한 번에 시세 분출이 강하게 나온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가격 조정을 받았죠. 가격 조정이 받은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시 2차 시세 분출이 강하게 나왔죠. 그리고 2차 시세 분출이 나온 이후에는 주가가 어느 정도 수급이 약해지면서 하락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락의 박스권 추세에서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을 계속해서 이제 맞으면서 이 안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형태, 이런 형태를 이제 그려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어느 정도의 변곡점이 나왔죠. 이렇게 224일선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렇게 변곡점이 나온 형태가 보여졌고, 여기서 이 박스권 상단을 뚫어줘야 어느 정도 이제 시세 분출이 되면서 주가의 방향성이 좀 바뀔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이 자리를 뚫어주는 게 중요했는데 오늘 한 번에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 강한 저항에 바로 이 자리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매물대가 이 저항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왜냐면 이 자리가 여러분들 자세하게 보시면 차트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이 자리 보시면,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하락의 변곡점, 하락의 추세를 깨고 상승으로 넘어가는 그런 변곡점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 결국에 이 자리를 뚫지 못하고 윗꼬리를 달았죠. 이 자리 뚫지 못하고 다시 주가가 흘러내렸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하단까지 주가가 흘러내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굉장히 매물대가 많다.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많이 물을 탄 자리다. 이렇게 이제 강하게 지지를 받아줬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물을 탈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굉장히 매수세가 많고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여기에 저항 매물대가 그만큼 많이 쌓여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근데 이 자리를 한 번에 돌파를 해줬다. 굉장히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추후에 상승의 기류를 탄다면 충분히 이제 한 번 더 2차 대세 분출 못지않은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 지금 위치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렇게 상승 사이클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 차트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부분도 있지만, 이 차트는 결국에 어떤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지금 발동되고 있는 어떤 근거를 미리 보여주는 거다. 자, 차트의 흐름은 결국에 이 모멘텀들을 반영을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멘텀에 대해서 이 차트의 상승의 근거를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모멘텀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상승이 나올지 한번 모멘텀을 보실게요. 먼저 첫 번째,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에 대한 모멘텀을 저희가 먼저 중요하게 좀 다뤄봐야 될 것 같은데요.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이 이달 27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27일 상장 예정인데, 기사를 보시면 이제 공모 금액이 벌써 12조, 자, 12조를 넘겼습니다. 역대 이제 최대 규모 공모 금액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 자금이 많이 몰릴 거다, 수급이 많이 몰릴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이 1차 폭등 사이클이 나온 이후에 수급이 좀 불안정해지면서 약세를 보이고 있었는데요. 이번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이 되게 되면 수급 우려 불확실성이 일단은 해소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수급적인 면에서는 좀 훈풍이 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교적으로 좀 저평가돼 있었던 2차전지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하는 움직임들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지금 수급이 좀 불확실성으로 좀 수급이 부족하면서 주가 상승이 많이 나오지 못했던 좀 저평가 주식들이 바로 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비엠이 있겠고요. 그리고 LNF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분석하는 씨아이에스까지 뭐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으로 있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하는 이 씨아이에스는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의 성장과 투자가 좀 본격화되면 가장 먼저 수혜를 볼 종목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씨아이에스의 핵심 고객사 중에 하나가 LG에너지솔루션인데요. 뭐 CATL, 노스볼트, 삼성 SDI도 있지만 핵심 고객사로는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이 있습니다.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의 성장과 투자가 이제 본격화되게 되면 이제 상장을 통해서 이 성장과 투자의 가장 큰 수혜를 보는 종목이 바로 이 씨아이에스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씨아이에스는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주인데요. LG에너지솔루션에서 이번 달에 이제 27일에 상장이 되게 되면 총 4년 동안 256기가와트 규모의 2차전지 캐파 증설을 위한 장비 투자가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유럽 배터리 수요가 41기가와트이었던 걸 비교했을 때 6배 이상 정도가 되기 때문에 세계 시장의 수요의 증가에 맞춰서 큰 폭으로 capa를 확대시킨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자, 배터리 capa를 늘리게 되면 먼저 공장이 세워져야 됩니다. 공장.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세워야 되죠. 그래서 이제 LG에너지솔루션에서 이 공장을 증설을 할 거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증설을 하게 되면 이 배터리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 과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전공정 과정이 있고요. 뭐 중간 공정이 있겠죠. 또 중간 공정 들어가고 후공정 작업이 들어가고요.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바로 이 전공정에 들어가는 장비주들이 먼저 이 증설에 따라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공정 장비주를 유심히 좀 봐야 되는데요. 이 전공정 장비주 중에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종목으로 믹싱 장비업체인 TSI, 그리고 코터, 롤프레스, 슬리터 장비업체인 씨아이에스가 바로 이 전극공정 장비 부분의 대표 수혜주로 떠오를 거다, 수주를 많이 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씨아이에스가 생산하는 전극 장비, 앞에서 말씀드렸던 코터, 캘린더, 롤프레스죠. 그리고 슬리터까지 이런 전극공정 장비가 있는데 바로 이 LG에너지솔루션에서 어느 정도까지 규모를 차지할지는 모르겠지만 대략적으로 현재 20에서 30% 비중은 씨아이에스의 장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에서 30%를 가정을 했을 때 245기와트아월 이 규모로 capa를 성장한다고 했을 때 2025년까지 수주할 수 있는 금액 예상치가 7,800억 원에서 7,800억 원에서 1조 2천억, 1조 2천억 정도가 되는 걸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수혜를 볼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그리고 씨아이에스가 세계 최대 배터리 업체죠. CATL가 전극공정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데요. CATL가 애플카 협력설이 돌면서 애플카와 CATL 관련주로도 좀 엮여 있다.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추적하면서 봐야 되고요.
최근에 좀 핫했던 미국의 전기 픽업 트럭 리비안과도 이제 좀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이런 관련주들도 어느 정도 모멘텀을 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확실하게 상승할 수 있는 내용을 정리드리면 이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에 따른 어떤 투자의 움직임이 있을 거고, 자, 이 투자는 이미 발표가 된 거죠. 계획이 있는 거고, 이 투자에 따른 핵심 수혜주, 우리가 이 핵심 수혜주를 찾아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그게 바로 이 전극공정 장비주 씨아이에스가 가장 먼저 큰 수혜를 볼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에서 이번 공모금액 12조 정도에 육박하는 금액을 이 투자에 많이 사용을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씨아이에스가 어느 정도 규모의 수주를 할 거고 어느 정도 규모의 수혜를 볼 건지 이런 거를 추적하면서 우리가 본다면 이 씨아이에스의 목표가를 충분히 선정할 수 있고, 씨아이에스가 앞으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하다가 변곡점이 나왔는데 이 변곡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충분히 작용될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차트의 흐름도 지금 이런 내용, 모멘텀들을 반영을 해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의 추세선을 깨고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변곡점이 오늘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2차전지 시장에 수급이 다시 강하게 들어오는 시점에 우리가 잘 대응한다면 충분히 좋은 투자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아직 가지고 계신다면 뭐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현재 이제 모멘텀, 차트 흐름 다 괜찮으니까요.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좋은 수익 거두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씨아이에스 종목 분할 매수 타점과 좋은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실 수 있도록 목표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설정해서 매매 시나리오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씨아이에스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해드리고 분할 매수 전략과 목표가가 포함된 매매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2022년 임인년 새해 맞이 깜짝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퀴즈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다음 주에 15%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EMA 유럽의약품청에서 최근 승인한 5번째 백신이자 단백질 재조합 합성항원 방식으로 만든 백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1번 노바백스, 2번 화이자, 3번 모더나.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해서 제가 다음 주에 15% 이상 상승이 나올 단기 수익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정답 번호만 숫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